규민더 나가, 규빈이 정원더 나가. 규빈아, 그 정도를 해야지. 규빈아, 치기다가 철권하겠네. 반대 규빈. 안내 <conhecasses> 느낌 좋아해. 느낌 시우야 <웃음> 더 나가라 시우야. <웃음> <웃음> 패스, 패스. <웃음>

아으고안으로 들어가. 가면 안 돼. 그렇지. 이거 야 지우야, 지우야, 빨리 지호, 지호. 뛰어, 빨리 지우야, 제 준비, 또 준비. 밀지 말고. 제 뛰어, 뛰어, 야. 안 돼. 준비. 지우야, 미리 준비하라고. 먼저 사이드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승아님, 지우야

네네 승객편 마지막 주기수에 붙어있어 거기로 공 맞을 때 싸워주는 거야 여기에 그래, 그래. 여기 식구에 이렇게 다리가 붙어있어 다리가 붙어있어 가붙어어다어있어 다리가 붙어가어가어가어가가움직여어다가 붙어있어 다리가 아이고야! 아이고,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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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! 안 돼! 안 돼! 안안 돼! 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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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! 앞으로가면 봐. 디딜할수없잖아 맞다. 지금 그래. 너랑 붙어 있어. 가운데 빨리 와. 제 태양이. 가운데 열고이 지호야. 지 마. 와! 와! 잖아 제이 잘했어. 아, 아. 잘했어. 네. 잘했어. 태연아손너학 가운데로 좀 시우 정욱이 올라가야지, 정욱아, 시오정욱야하이야 이거 우리 공 500, 400, 400, 려려 나 아, 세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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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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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워요, 쉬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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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렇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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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렇 아, 아, 아,

어체. 우야 앞으로 가운데. 올라가 지 제발 대야 좋았어. 개. 가운데. 슈팅 바로 때려. 크게 나 골대 근처 때려야 돼. 지켜. 24. 골대 근처. 골대. 골대. 골대 근처. 너무 더 가야 돼. 대야가 어떻게 막아?

시우 됐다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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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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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우가 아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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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가고 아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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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옳지! 야 위험하다 안또 뒤로! 또받 아... 됐네. 야, 아우! 아우! 아 <laughs> 내려, 내려, 니울이야 내려. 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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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 니가 니가 가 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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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니가 오케이, 가니야 니가 야가 니가

자, 아, 가자! 됐다! 아, 아깝다. 아, 좋아. 그 잡아놓고! 규빈이 라인 더 올려! 규빈이 라인 더 올려! 어머니, 다시 깨뜨려! 안 돼! 우리꺼야! 우리꺼잖아, 코너킥! 가현이 뒤에 있고 제인이 흐르는 거 머리, 머리. 야 물이 왜이 빨리 끝나 뭐야